우리 모두는 도도히 흐르는 역사의 한 어, 물결 한 복판에 놓여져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심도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과 같은 광복절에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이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에 대해서 전형적인 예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주변의 여러 나라와 민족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이 나라들은 저마다 모두 강성한 왕국을 이루면서 나름대로 번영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이 모두 자신들의 힘이 최고인 줄 아는 가운데 자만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없는 번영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똑똑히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북쪽에는 하드락과 다메섹이 있습니다. 또 다시 그들의 서쪽에는 하맛과 두로, 시돈이 있습니다. 두로와 시돈은 유명한 도시국가로서 또 지중해 전 지역을 제패하는 해상 왕국을 이루고 있는 나라, 나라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도시들은 은금이 넘쳐나는 부강함을 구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믿는 것은 경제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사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그들은 다른 힘에 의해서 정복될 뿐이요, 그 권세는 바다에 수장될 것이고 불에 삼켜지는 심판을 면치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국가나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경제력과 물질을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과 역사 앞에서 교만한 태도입니다. 주님의 비유를 떠올리게 됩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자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주님은 경고하십니다. 만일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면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게 될 것이다 경고하셨는데요. 하나님 없이 물질의 힘만을 의지할 때 그것은 마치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모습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오 절부터는 이제 시선을 서쪽으로 돌려서 블레셋의 여러 성읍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아스글론, 가사, 에그론과 아스돗. 이 성읍들은 블레셋의 대표적인 성읍들입니다. 육 절에서 하나님은 한마디로 말씀하시기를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꺾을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들의 교만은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하여 임금이 끊어지는 심판이 주어집니다. 주민이 없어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렇게 그들이 주민, 주권과 주민을 잃고 잡족들이 그 안에 들어와 거주하는 일까지 일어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어떻게 요약됩니까? 그들의 입으로 물고 있었던 그 가증한 것들, 이것을 제거하는 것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심판은 심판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은 이들, 이들 이 심판받은 이들 중에서 장차 어떤 남은 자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는 전망을 말씀하여 주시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들도 유다의 한 지도자처럼 될 것이요, 또 예루살렘의 여부스 족속들처럼 하나님의 백성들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구약 성경 곳곳에서 확인하고 발견하듯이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하여 없이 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심판 후 회복하시는 것을 위한, 회복을 위한 심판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던 삶의 방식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방식으로 변화시키는 깨달음을 주시기 위한 심판이셨습니다. 이제 팔 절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역사의 주인이 누구신지, 누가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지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뜻하십니다. 내 집을 둘러 진을 칠 것이라. 적군을 막아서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포악한 자가 활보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는 내 눈이 친히 이곳을 지켜보기 때문이라. 풀어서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철저히 지키고 보호하시겠다는 하나님 스스로의 다짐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역사 속의 의미는 자기 백성들, 곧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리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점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할 때에 오늘 이 뜻깊은 광복절을 우리가 맞은 날이기도 한데요.
우리는 도도히 흐르는 역사의 한 물결 그 가운데 있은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분명히 드러나는 것은 이 역사의 흐름 속에서 이 나라는 물론 주변의 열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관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보존하시는 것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맞이하는 우리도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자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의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